10월 11일 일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미국 나스닥 금요일날 상승했죠. 그리고 또 이벤트가 하나 있었죠. 북한 열병식, 뭐 ICBM, SLBM 이렇게 뭐 딱 뭐 차에 실어 굴리더라고요. 뭐 저게 뭐 그렇게 좋은 뉴스는 아니죠. 그렇다고 뭐 크게 뭐 또 나쁜 뉴스도 아니니까. 이제 저거 가지고 이제 시험 발사, 응? 그거 하고 막 하면 이제 또 뭐 막 흔들릴 수가 있는데, 뭐 일단 뭐 지금 뭐 실어가지고 굴리는 건 뭐 별게 아니니까 뭐 내일 이것 때문에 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고, 내일 뭐 중요한 건 미국 나스닥 선물 움직임이겠죠. 하여튼 뭐 내일 대박하는 거니까 그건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, 일단 지난주가 아니죠. 자, 금요일 관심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한국팩키지. 자, 1.99% 상승했죠. 자, 이거 한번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. 3분봉. 3분봉으로 봤을 때 4,000원부터 이제 쭉 올라와서 4,105원에 끝났고요. 12시 9분쯤에 뭐 150원까지 찍었는데, 뭐 일봉으로 보게 되면 아마 4,500원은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, 그렇게 예상은 합니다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. 하여튼 좀 더 이제 지켜보자고요, 이거는. 자, 그리고 이제 루미마이크로. 자, 8.44% 끝났고 윗꼬리 보이시죠? 큰 윗꼬리. 자, 3분봉으로 보겠습니다. 3분봉으로 해서 아침에 좀 갭이 좀 뜨고 쭉 끌어올려서 2840원 찍고 내려왔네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꽤 큰 수익이 나왔네요. 이렇게 뭐 올라가는 중에 충분히 팔 수도 있었고 해서 요거는 아주 꽤 괜찮게 수익을 줬습니다. 일봉을 한번 다시 볼게요. 지금 며칠 거야? 9월 29일 윗꼬리를 한번 건드렸죠. 요 윗꼬리를 한번 먹었는데, 요거 뭐 시간에도 보니까 뭐 또 시간에도 올라 있고 하니까 뭐 내일도 뭐 더 오를지 모르겠지만, 하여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상승이 큰 상승이 나왔으니까 요건 다 수익 실현하는 걸로. 혹시 안 파신 분은 뭐 내일 뭐 팔아도 충분히 수익 실현이니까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삼아알미늄.
이거 같은 경우에 1.69% 올랐죠. 3분봉으로 보겠습니다. 3분봉으로. 자, 이거는 뭐 오르락내리락 했어요. 3분봉으로 해서 뭐 9시 54분에 최고가 찍었었네요. 오르락내리락 했는데 뭐 상승이 뭐 크게 나온 건 아니고 해서 또 한번 더 지켜보자고요. 이건 뭐 9,500원 한번 찍어줄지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코리아에프티 0.33% 요거 같은 경우도 3분봉으로 볼게요. 3분봉으로 뭐 지지부진했죠. 하루 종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지지부진. 자, 일봉으로 다시 보겠습니다. 일봉으로 해서 윗꼬리가 지금 나온 날이 9월 29일하고 10월 5일날 윗꼬리가 이렇게 나온 게 있는데, 요거 한번 건드려 줄지 한번 기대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뭐 3,000원 밑으로 쭉 밀리고 내려간다 그러면 뭐 여지없이 손절해야지. 이런 거는 이건 한 2,900 밑으로 내려가면 손절해야 되겠네요. 근데 안 내려갈 거예요. 뭐 내려가면 할 수 없고. 자, 그리고 영화금속. 영화금속 같은 경우도 1.51, 52% 상승하고 끝났네요. 여기. 자, 3분봉 보겠습니다. 3분봉으로 뭐 찔끔찔끔 오르다 떨어지다 뭐 별 재미가 없었죠. 하루 종일 영화금속. 요 같은 경우는 좀 더 지켜보자고요. 뭐 2,000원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. 희망사항이지만. 그렇게 해서 관심주 체크했고요. 다섯 종목 관심주 체크했고. 자, 내일장 관심주는 그래서 무엇이냐? 그래서 좀 더 지켜보기로 한 한국팩키지, 삼아알미늄, 코리아에프티, 영화금속 이렇게 네 종목하고, 자, 추가로 마니커애프앤지. 마니커애프앤지 같은 경우에는 뭐 금요일날도 별일 없었고 그냥 지지부진했죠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 3분봉 한번 보겠습니다. 3분봉 뭐 봐도 뭐 별게 있겠어요. 뭐 시원찮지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닭고기 관련주인데요. 이게 마니커 아시죠? 마니커 닭고기. 요거 말고 또 체리부로 있어요. 체리부로 볼게요. 체리부로도 비슷한 차트 모양이죠. 지지부진. 뭐 그래도 뭐 꼬라박진 않고 지지부진하고 있는데, 체리부로나 마니커 에프엔지나 둘 다 육계 닭고기 관련주인데요. 이걸 왜 추천을 하느냐? 아니, 추천이 아니고 내일장 관심주가 되느냐? 그럼 뭐 아시죠? 뭐 다 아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 내일 아침에 갭이 많이 뜨면 뭐 접근 금지지만 갭이 그래도 적당히 뜬다. 그러면 이것도 한번 접근해 볼 만합니다. 체리부로하고 마니커애프앤지. 그리고 또 하나 더 sci평가정보.
sci평가정보 1.65% 금요일날 상승했죠. 자, 윗꼬리도 좀 있었고, 그래서 윗꼬리 어디까지 갔는지 3번 봉을 한번 볼게요. 10시 한번 뭐 뉴스발을 한번 땡겼나 본데 5,900원 꽤 그래도 길게 나왔네요, 윗꼬리가. 요 같은 경우에는 요 지금 며칠짜야 이게 9월 25일, 9월 29일 요 윗꼬리 보이시죠? 파란 봉의 윗꼬리들. 요걸 한번 먹으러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. 한번 그래서 참 쫙 쳐주셔서 한 6,300원 400원까지는 가지 않을까. 6,300원 가면은 털면 되겠네. 희망사항이죠. 여기서 뭐 6,300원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톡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건 누가 알겠냐고요. 하여튼 그래도 뭐 괜찮아 보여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내일장 관심주 지난주에 넘겼던 네 가지 하고 마니커애프앤지 체리부로 sci평가정보 세 종목입니다. 그럼 내일 성수하시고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